안녕하세요. 명옥헌 한의원 김진형 원장입니다. 심장검사에선 이상이 없다는데 자꾸 두근거리거나 심장 주변에 통증이나 불쾌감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심장은 평생을 쉼없이 뛰어야 하는 장기이기 때문에 이 심장 근육에 끊임없이 혈액 공급이 되어야 하는데요. 이러한 심장 근육에 혈액 공급이 안 되면 이 심장 자체로 혈액 공급하는 관상동맥 중 일부가 좁아지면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심근경색이나 돌연사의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심근경색증의 진행 단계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 흉통인데요. 왼쪽 가슴 쪽에 통증이 있기도 하고, 또 오른쪽 가슴이나 혹은 가슴 가운데 통증, 혹은 명치 부위에서 이 쇄골 근처로의 이렇게 방사 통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심장병에 의해서 나타나는 가슴 통증은 평생 처음 겪는 매우 날카롭고 극심한 통증으로 칼로 도려내는 듯한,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있기도 하고요. 때로는 그냥 콕 찌르는 느낌이나 살짝 조이는 듯한 느낌이나 답답한 그러한 느낌이 있기도 합니다. 특히 심장병 가족력이 있거나 고혈압, 또 고지혈증, 당뇨병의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 위와 유사한 증상이 있다면 심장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가슴 주변부의 통증이나 또 불쾌감이 반복되고 평소보다 조금 더 빠르게 걷거나 달리기 등의 여러 운동에 의해 유난히 가슴 통증이나 숨도 빨리 차게 되는 경우에 증상이 심해졌다가 또 안정을 취하면 증상이 덜해진다면 심장질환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봐야 하는데, 그런 경우에 심장 관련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가슴 답답한 가슴 조임, 또 가슴 통증, 콕콕 찌르는 느낌 등의 다양한 증상이 자주 나타나는데도 막상 심장 관련 검사를 해보면 아무 이상이 없다는 진단을 받을 경우에는 대부분 신경쇠약에 의한 자율신경 과민 반응인 경우가 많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불안, 또 긴장, 걱정, 분노 등으로 이 뇌 과부하를 초래하게 되면 그러한 부정적인 정서나 생각은 뇌의 피로와 과부하를 초래해서 자율신경을 과민하게 만들어 신체 반응을 초래하게 됩니다. 이외에도 갑자기 땀이 난다든가 얼굴이나 가슴에 열이 올라오거나 통이 자주 생기거나 또는 입마름 증상, 또 안구건조증 등도 이 자율신경에서 교감신경이 항진되어 나타나는 그러한 증상들이 많습니다. 이 한의학에서는 상열 하한증이라고도 표현하는데, 이외에도 어깨 결림이라든가 뒷목 통증, 또 가슴과 갈비뼈 주변의 근육들도 긴장하면서 답답함이나 조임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흔히 화병이나 불안신경증으로 진단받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자율신경을 안정시키면서 이 내장 평활근육도 이완시키면서 편안하게 하는 호흡 운동이나 한약 치료 등을 하게 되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선 운동법을 간단하게 이 안복행법이라고 그래서 이 예전 영상의 안복행법, 배를 마사지하는 방법을 설명해 놓은 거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이 경혈타법이라는 것은 경혈을 두드리는 건데요. 이 중부혈이라거나 또는 옥당혈, 또 거궐혈을 두드리는 방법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중부혈은 여기 이제 이 쇄골혈 바로 아래쪽에 이 중부혈 여기를 이렇게 두드려 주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옥당혈은 양쪽 젖가슴의 중간 부위입니다. 우리가 이 가슴을 답답하다 할 때 이렇게 칠 때 그 부분에 해당하는 거니까 젖가슴 사이의 중간을 옥당혈이고요. 거궐혈은 여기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이 갈비뼈가 이렇게 갈라지면서 모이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두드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율신경 균형을 위해서 또 가벼운 걷기 운동, 또 명상, 산책 등을 해보시는 것도 좋고요. 불안증이나 공황장애 증상이 있을 때 EFT 요법이라고 해서 이 EFT 요법이란 예전부터 많이 활용되어 온 요법으로서 이 머리나 얼굴 또 가슴에 있는 경혈점을 두드리면서 자극을 주면서 말하는 방법을 통해서 각종 정신질환, 통증, 또 난치성 질환에 좋은 효과가 있는데요. 이 통증과 감정은 같은 반응이라는 최신 뇌과학 이론과도 유사한 부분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다음과 같이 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나는 가슴이 답답하고 불편하지만 그런 나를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구체적인 것은 보다 전문적인 의료기관의 도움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